몇 절부터 몇 절까지? 3, 4, 5절까지 있었는, 기억나세요? 예, 지난주 말씀 한번 띄워줘 보죠. 시편 127편 3, 4, 5절 했었죠? 예, 3절로 거의 마쳤는데 한번 봐봅시다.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기업으로 삼은 자녀들의 양육은 다 회개를 해야 된다 그랬지요. 자기 기업으로 삼은 자녀들 양육은 다 회개하고, 여호와의 기업이었는데 자기 방식, 자기 생각으로 양육한 것은 다 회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그래서 정자와 난자가 수정해서 수정란 뗄 때부터 태중의 그런 첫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한 달, 두 달, 10달 태어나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뭐예요? 내가 주님으로 이 태교부터 시작해서 날 때까지 주님으로 교육하고 먹고 마시고 했는지, 그것이 바로 했으면 그것이 그 사람의 상급이다 그랬어요. 그 부모의 상급이다 그랬지요. 기억나시죠? 아이고, 나는 20살 때까지 내가 알아서 키워버렸는데요. 그럼 회개하고 다시 그때부터 키우면 돼요. 아니, 나는 뭐예요? 50살 때까지 내 자녀를 알아서 키워버렸는데 그 50살 때까지는 키우지 못했지. 알아서 <laughs> 결혼하고 자기가 사니까. 어쨌든지 간에 나이 지위고하 뭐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내 방식 내 기업으로 했다 그러면 다 회개하고, 또 여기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도 하는 것처럼, 자, 주님의 교육이 주님의 교양과 훈계의 양이 예를 들어서 100이다 그러면 한 50 정도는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할 수도 있고 50 정도는 자기 경험 철학 방법으로 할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우리는 가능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다 양육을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교회의 상급이에요. 부모의 상급입니다. 자, 그렇다고 볼 때 우리 최주영 집사님은 아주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젊은 부부예요. 왜? 아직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러죠? 우리 서준이와 서윤이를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약 한 100을 놓고 봤을 때 얼마나 한 것 같아요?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는데. 아, 할머니도 계시네. 아이고, 참. 근데 할머니는 옛날 방식이고. <laughs> 또 그래도 우리 교회에 왔으니까 잘 하실 거예요, 앞으로.
예. 아무튼 예. 내가 보기에는 자, 본인이 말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유하고 있는 가정들 중에 몇 가정들 중에 한 가정이에요. 왜? 일단 아이가 어려. 그리고 자기로 방식으로 키웠던 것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두 사람이 교회 안에서 본래 교제를 하고 있었는데 목사님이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을 해가지고 그냥 결혼을 아무것도 없이 결혼을 했어요. 그때 두 사람이 다. 그때 참 어떻게 또 근데 지금 시어머니 된 우리 김혜수 권사님 보면 깝깝했을 거예요. 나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떻게 그 믿음으로 결혼시켰는지 목사님이 교회에서 무조건 결혼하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때. 근데 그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 거 보면 참 미안해. 그랬는데 무조건 결혼을 했네. 결혼을 하고 또 오늘 토요일날 결혼했으면 그 결혼도 그때 별로 이제 또 잘 살지도 못했으니까 어디 또 그때가 또 여름이어가지고 저기 했죠. 결혼식장. 지금만 같아도 여기서 했을 텐데 참 그때는 지하성전이어가지고 <laughs> 거기서 할 수도 없고 거기서 했는데 사실 내 욕심 같으면 내 자식을 결혼시킨다고 하면 난 지하성전이라도 나는 교회에서 결혼시키지 어디서 다른 데서 안 하고 안 시키고 싶어요. 아무 교회에서는 말고 참 교회에서 <laughs> 결혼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거기서 했는데 여름이어가지고 마음대로 쓰고 별로 또 뭐예요. 시간도 제약도 안 받고 참 좋더라고. 그런데 토요일날 결혼했는데 그 다음날 이제 인도 집회가, 생명사의 집회가 있어가지고 또 신혼여행을 단체로 <laughs> 인도로 집회를 또 가게 됐습니다. 지금 그때 생각에는 부모들이 어떻게 속이 있냐 없냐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목사님 말을 듣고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가정은 제대로 이 성령으로 다 살았다는 아니지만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가정 중에 하나예요. 왜? 영과 진리를 배워가기 시작했어요. 그전에 어려서부터 믿었지만 제대로 영과 진리를 배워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와중에 또 자녀들을 잉태했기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무장하고 양육했는지는 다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아무튼 그런 진리 교육, 주님의 교양과 훈계를 알고부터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가정 중에 하나예요. 얼마나 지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했을 때에 그게 바로 이 태의 열매가 그들의 상급이다, 그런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 했을 때 내가 주님의 영으로 살면 그때부터가 내 상급이에요.
여러분의 상급입니다. 그냥 직분 갖고 뭐 갖고 신앙생활, 뭐 종교생활 그 10년, 20년 했다가 상급이 아니라 그게 상급이에요. 그게 상급. 그러니까 절대 우리 생각을 딱 완전히 바꿔야 돼. 나는 신앙생활 장로로, 권사로, 목사로 내가 10년, 20년 해가지고 봉사하고 충성했는데요. 왜 지금 이 상황이 이 모양이에요? 그런 거 절대 미련 떨지 마시라. 응? 왜? 성경은 바로 믿으면 그게 상급이라 그랬지 내가 종교생활 한 것이 상급이라고 한 적은 아무데도 없어요. 영을 따라 한 그것이 상급이라 그런 말이라니까. 상급이. 그리고 저도 사실 뭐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뭐 3, 4학년 때부터 누나들 따라 신앙생활 했는데, 그리고 뭐 알다시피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뭐 회장도 하고 교회가 내 집같이 그거는 잘했는데 영을 따라 산 것은 내가 별로 많지 않았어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내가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것은, 늘 교회가 뭐 놀이터처럼 하는 것은 잘한 일인데 영을 따라서 한 것은 한 것이 별로 없는 것에 대해서 내가 미련스럽게 붙들고 그러진 않아요. 주님, 나 다 포기합니다. 내려놓습니다. 어떤 활동을 내가 했든지 간에 봉사활동을 했든지 간에 영을 따라서 하냐는 모든 걸 내가 회개하고 다시 새롭게 합니다. 그냥 나는 그냥 그래 버렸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것이 상급이라 그랬었는데 그 뒤로 이제 4절 5절을 지난 중에 잘 시간상 하지는 못했는데, 그런 젊은 자의 자식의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보세요. 장사의 수중에 화살이 있어야, 4절 화살이 있어야 되겠죠. 이 화살이 자식들이, 그런 자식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을수록 좋아요? 없을수록 좋아요? 많을수록 좋습니다. 뭐 우리 속담에 뭐 자식이 많으면 뭔 잘날이 없다? 이런 귀신 가르치면 다 버려야 돼요. 그런데 영으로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지 않는 자식은 많을수록 뭐가 많겠어요? 당연히 <laughs> 여러 가지 환난, 근심, 걱정이 많겠죠. 그런데 영으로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한 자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때요? 좋아요. 왜? 장사의 수중이 화살과 같대. 말 그대로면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총알이 많다 그런 말이에요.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다 그랬잖아요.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답판할 때, 아니 뭐 떼싸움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형제들이 10명이고 너는 2명이지 패싸움 하자는 거예요. 성경에서 원수는 영적 원수를 말하는 것이지 뭐 혈과 육에 대한 사람 싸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원수들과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까 뭐예요? 영적으로 주님의 교양과 훈계를 가르친 자녀들이 5, 6, 10 있으면 뭐예요?
영적 전쟁할 때에 그들이 다 뭐가 되죠? 그 자녀들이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야, 우리 부모가 이런 영적 싸움을 하는데에 나중에 뭐 서윤이가 잘 모르는 것 같죠? 그러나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그러면 그들 다 합니다. 영적으로 이런 자들은 복되고 영적으로 이 뭐예요? 수치를 당하지 않고 뭐예요? 원수와 담판할 때 이기는데 동역자가 된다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영적으로 양육하지 않는 자녀가 있는데, 부모가 어느 날 갑자기 어제 예수 믿다가 생수의강 가다가 자녀가 예를 들어 커버렸다. 그럼 생수의강 가는 거 갔는데, 생수의강 교회 갔는데 무슨 전에같이 안 하고 타협하지 않고 융통성 있고 하지도 안 하고 진리의 목숨을 건다 그러고 그냥 성령을 인도받는다 그러고 이렇게 혼합되고 타협된 것을 이제 안 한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다 한 20살, 30살 돼버렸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로 키워버린 자녀들은 나는 영적으로 살기를 행복했지만 자녀들은 영적 원수로 변합니다. 슬픈 일이죠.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보여요? 안 보여요? 이게 보여야 돼요. 차라리 안 믿어버린 게 나을지도 몰라요. 어려서부터 내가 신앙생활 제가 따라다녔는데 영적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 영과 진리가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우리 자녀가 없는 문현수 권사님이지만 이해가 되세요? 안 되세요? 이해가 돼야 돼요. 응? 이혁 권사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진짜? 보세요. 화살, 전통에 화살이 많은 것과 같아. 어떤 사람들은 태에서부터 부모의 교양과 훈계로 주님의 영과 진리로 양육한 그 자녀들은 자, 우리 이걸로 기도하자 그러면 함께 기도해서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 교회는 다녔는데 어려서부터 소위 말하면 뭐예요? 모태 신앙이 됐어. 근데 그 부모는 교회를 다니면서 종교적으로 다녔어. 응? 경건의 모양은 다 있었지만 신앙의 의식은 다 지켰지만 각종 봉사는 다 했지만 자기 사상, 자기 철학, 자기 종교, 자기 신념, 자기 믿음으로 계속 양육을 했어. 그런데 한 20살쯤 됐는데 성령을 받고 나는 야, 내가 지금 십자가 내가 죽고 주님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계속 살아버렸구나. 그리고 은혜를 받아서 이제 주님으로 살아야 되겠다. 진리요 타협도 않고 예수님께서 내 머리고 예수님께서 결정한 대로 따라가고 사회에 뭐 융통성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타협하지도 않고 막 그렇게 가니까 자녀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했어요? 엄마 아빠가 좀 이상하다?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그동안 20년 동안 자기들하고 같이 살아왔던 종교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 얼마나 영적 원수가 돼버리겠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그러면 후회하고 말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나는 이제 주님을 새롭게 만나서 내가 영적 혁명을 가졌고, 그런데 자식들은 이미 그렇게 종교적으로 키웠다 할지라도 그때부터라도 주님으로 영으로 살면 된다, 안 된다? 됩니다. 그때부터라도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하면 자식들이 20살, 30살, 40살이 됐어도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되는데 뭘 좀 걸려요? 시간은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제발 나는 이렇게 주님을 거듭나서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렇게 영으로 막 너무 좋고 행복하고 좋은데 그동안의 자녀를 그냥 주님의 교양과 훈계를 하지 않고 있다가 단번에 1년 안에 2년 안에 뭐가 좀 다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하나 낙심할 필요 없어요. 혹시 그랬습니까? 그러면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면 돼요. 어제도 봤죠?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가서 바로 앞에 딱 말했어요. 내 백성을 놓아라. 애비하러 간다. 그랬으면 하나님 심부름했으니까 다 그래야 돼, 안 돼야 돼? 근데 바로가 오히려 더 핍박하고 집도 안 주고 더 똑같은 벽돌을 구워내라. 그러니까 모세도 어떻게 했다고? 아니 주님 말씀대로 전했는데 왜 이렇게 안 풀려요? 왜 일이 꼬여요? 더 핍박이 심해요. 더 아파요. 더 잃어요. 그런다고 안 그런다고? 아, 주님의 말씀대로 한다고 해서 단번에 되는 게 아닙니다. 단번에 되는 것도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의 사명을 갖고 주님의 부름대로 주님의 심부름을 했어도 난관이 있다 없다? 어려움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러나 주님 말씀 붙들고 나가면 반드시 결과는 뭐다? 긴 시간을 놓고 봤을 때, 결과를 놓고 봤을 때는 반드시 승리더라. 결국은 모세도 그렇게 불안해하고 하나님이 아니 애굽이 모세의 말 안 들어줘서 백성들한테 또 불평도 듣기도 하고 했지만 결국은 어땠어요? 출애굽 시켰잖아요. 결국은. 그런 것처럼 자녀 양육도 다시 꼭 축복하려고 하니까 믿음을 갖고 어떻게 자녀 양육을 했던지 간에 우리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면 그 자녀들이 언젠가는 반드시 전통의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게 될 줄로 믿습니다. 원수와 담판할 때에 언젠가는 원수가 되지 않고 영적으로 이 동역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믿음을 가지고.